안녕하세요. 지딴입니다. 오늘은 이제 일본 와서 첫 야간을 마치고 집에 돌아가고 있습니다. 저 오늘부터 오후 5시부터 3시까지 일하게 됐습니다. 잔업 1시간까지 해서. 조금 나쁘지만 오랜만에 마스크를 벗어봤습니다. 이게 너무 당연한 건데 당연한 게 당연한 게 아닌 그렇게 됐네요. 그리고 오늘은 새로운 자전거, 일명 애칭 카시오페아랑 퇴근하고 있습니다. 친구가 카시오페아로 지어줬고요. 그리고 원래 그 다음에 또 애칭을 새롭게 다시 변경해줬는데 그거는 약간 종교적인 그런 색채가 있어가지고 그냥 여기에서는 카시오페아라고 할게요. 근데 이 카시오페아는 재밌어요. 왜 그러냐? 일단 이게 그 쿠오타 카르마 10년 전 모델이거든요. 근데 진짜 말도 안 되는 가격에 일단 업어왔습니다. 그리고 일단 첫 번째, 제가 그 얘기 먼저 할게요. 그 원효 대사의 그 해골물 이야기 다 모두 아시죠? 이제 그 밤에 떠놓은 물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고 그냥 해골 바가지에 있던 썩은 물이었다. 하지만 그런 떠놓은 물이라고 생각하고 마시니 맛있었다. 시원하고. 이거 시세하는 바가 다 마음먹기에 달렸다, 그런 그거죠. 그 깨달음은 자기 자신한테 있다는 걸. 근데 이건 아주 고전적인 얘기지만 솔직히 당시에는 별로 그렇게 제가 공감을 하지 않았어요. 공감을 하지 않았기보다는 아 그렇구나 하고 그냥 이렇게 넘어간 느낌? 근데 제가 어느 순간부터 되게 이 이야기에 되게 공감을 하고, 그리고 저도 많은 그런 저를 옥죄고 있던 것들에서 이렇게 좀 약간 벗어날 수 있었어요. 그냥 물질적이라든가 정신적이라든가 여러 가지 부분에서.
또 그런 의미에서 이건 정말 소소한 건데, 지금 이 자전거에는 그 캄파뇰로 존다 wheelset이 껴져 있어요. 근데 제가 그 캄파 제가 부품군을 잘 몰라서 제가 되게 진짜 싸게 갖고 왔거든요. 그래서 그 존다 wheelset이 그냥 싸구려 캄파놀로에서 그냥 하급인 줄 알았어요. 그 캄신보다도 못한. 그러니까 제가 그 캄파에서 알고 있는 건 뭐 그런 거죠. 그 제일 하급이죠. 캄신이 아마. 그거나 아니면 뭐요. 샤말 아니면 이제 보라 울트라 그런가 봐. 그런데 이 캄파놀로 이 존다 보이시죠? 존다. 이 존다가 그냥 존다가 아니고 진짜 좋은 그런 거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제 뭐 상급 뭐 그런 거 아닌데 그래도 중간은 되고 가격이 어느 정도 있는. 그래서 저는 이 라쳇 소리도 없는 이 wheelset이 그런 거라고는 생각 안 했거든요. 그런데 그걸 찾고 알고 나니까 뭔가 되게 wheelset이 좋은 것 같아요. 어우씨, 간사해 사람은. 그리고 또 이 카시오페아 두 번째 이야기. 지금 이거 핸들 보이세요? 잠시만요. 약간 가로로 한번 꺾을게요. 핸들 보이세요? 지금 눈썰미가 있으신 분들은 바로 알아채셨을 거예요. 핸들이 이상해. <laughs> 너무 오른쪽으로 치우쳐져 있어. 아니 <laughs> 미친. 아니 처음에 업어왔을 때 좀 약간 뭔가 이상하다고 생각했어요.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이 선이 안 맞아. 그런데 이건 저는 그렇게 생각했죠. 아, 이게 그 말로만 듣던 그 데다 핸들바의 감성이구나. 약간 이렇게 좀 그 표시선을 정중앙에 놓지 않는 게 그냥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. 그래 처음에 제가 은행 한번 잠깐 갔다 와서 이거 타고 첫날에, 근데 그때 뭔가 약간 위화감을 느꼈어요. 하지만 알아채지 못했죠. 그리고 오늘 이거 타고 장 보고 왔어요. 돈키호테. 그때는 그냥 아예 그냥 위화감조차 없었어요. 그냥 잘 타고 왔어요. 그런데 이제 나갈 때 보니까 이제 그 위화감의 정체를 알았어. 뭔가 쏠려 있어. 후드를 잡는데 몸이 쏠려 있어. 와, 그때부터 엄청 신경 쓰이는 거예요 지금.
그리고 이거는 내일 아침에 바로 정위치하고 가겠습니다. 아니, 그런데 약간 이해가 안 되는 게 당시에 비싼 자전거고 보니까 MTB도 타시고 미니벨로를 요새 타신다고 하시더라고요. 이거는 이제 그냥 거의 방치 상태가 되니까 그냥, 아, 죄송해요. 아우씨, 그냥 이거는 파신다고. 아니, 그리고 자전거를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어떻게 이렇게 타신 거지? 아니 너무 그 스토리 사연이 궁금해요. 뭔가 샵에서 이렇게 했으면은 너무 얼탱이가 없고, 그리고 만약에 자가정비를 했으면은 그건 그거대로 얼탱이가 없고. 아, 지금 경찰차 지나갔네. 아무튼 이 카시오페아조차 그렇게 마음먹게 모두 달려 있었다. 아, 피곤해서 뭐라 말하는지도 모르겠네. 아무튼 모두 편안한 밤, 좋은 밤 되세요. 아, 그리고 구독자 56명? 지금 55명 넘었죠, 갑자기. 오늘 뭐 53명 파괴 혼돈 막 그런 거 올렸었는데 정말 감사합니다. 제가 사실 그 원대한 꿈이 있어요. 제가 그 원대한 꿈 제가 또 다른 영상에서 밝힐게요. 감사합니다.